안녕하세요. 건강에 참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는 건강참정보입니다. 오늘은 커피하고 같이 드시면 안 좋은 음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커피하고 안 좋을 게 뭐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유를 들으신다면 고개를 끄덕이며 앞으로 커피랑 이거 먹지 말아야겠다 분명히 그러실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잘 들어보시고 건강에 도움받으셔서 더욱 활기찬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 꼭 계시죠? 나는 술 마시면 커피 마시고 싶어. 술이 확 깨는 것 같은 기분이야. 밥 먹고 이 커피 한 잔을 마셔줘야지 밥이 쑥 내려가는 것 같아. 주변에 이런 분들 있으시죠? 아메리카노 아니면 믹스커피든 입가심용으로 우리 모든 국민의 사랑을 받는 커피이지요. 제가 커피에 생강 넣어 드시면 내장지방 뱃살 빠진다는 영상 보셨죠? 하지만 커피랑 드시면 안 좋은 음식도 있어요. 오늘 제가 커피하고 궁합이 나쁜 음식 소개해 드릴게요. 기억해 두셨다가 이 음식을 드시고 나서만큼은 입가심 커피는 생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로 입가심하면 안 되는 음식 첫째 술이에요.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달리고 편의점 같은 곳에 들러서 캔커피라든지 커피 아이스크림 먹고 술 깼다며 다시 술자리로 들어가시는 분들 종종 계세요. 하지만 이렇게 느끼는 현상은 알코올과 카페인이 합작해서 우리 뇌를 속인 거라 할 수 있어요. 술을 더 마시게 하려는 거예요. 술에 취하는 단계를 생각해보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술을 마시게 되면 알코올 성분이 우리 뇌에서 기분을 좋게 하는 성분이죠. 이 도파민을 솟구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또 도파민은 우리 뇌를 더 활발하게 만드는 화학물질을 분비하는데요. 동시에 우리 몸에서 특별한 효소를 사용해서 뇌의 과열을 막아주기도 해요. 술이 처음 올라왔을 때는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괜히 붕 떠 있는 것 같고 마음도 들뜨고 또 술자리에서 하는 대부분의 대화가 아주 재미있고 웃기잖아요. 그러다가 이 뇌의 활성화가 멈추게 되면 이번에는 갑자기 뇌 처리 과정이 느리게 하는 또 다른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는데요. 미친 듯이 졸린다든지 정신이 흐릿흐릿해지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카페인이 알코올 안으로 들어가 섞이게 되면 이 카페인이 뇌의 과열을 막아주는 효소를 차단해버리기 때문에 진정 효과가 낮아지고 기분을 좋게 하는 효과가 더 증가되는 것이에요. 체내 알코올은 계속 뇌를 느리게 만들고 있지만 몸은 더 활력이 넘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에요. 문제는 이 카페인이 알코올의 진정 효과를 감춰버리지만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알코올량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지요. 바로 이것이에요. 이럴 때 나 운전할 수 있어, 나 혼자 걸을 수 있어 같은 이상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런 행동이 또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어쩌면 많은 음주운전자들이 음주하고 나서 커피를 마셨기 때문에 나 술 깼네 괜찮아 하면서 잠시 착각을 일으켰을 수도 있습니다. 내 몸의 건강도 건강이지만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술 드신 직후에 커피가 좋지 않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둘째, 초콜릿 음식입니다. 디저트 맛집에서 초코쿠키, 초코케이크와 아메리카노 한 잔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많으셔서 아닌데 이상하네 하실 거예요. 초코 케이크하고 커피가 얼마나 잘 어울리는 맛인데 커피하고 초코 케이크의 궁합이 나쁘다면 다들 그렇게 먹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사실 이 경우는 커피하고 초콜릿이 너무 비슷해서 과잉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바로 카페인이 든 음식이라는 게 같아요. 초콜릿 속에 있는 카페인 함량이 콜라보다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작년 한국소비자원의 발표를 보시면 일부 초콜릿, 코코아 가공제품에 커피믹스나 에너지 음료에 맞먹는 카페인이 들어있었다고 해요. 심지어는 콜라보다 훨씬 카페인 함량이 높은 초콜릿 제품도 많았다고 해요. 커피나 에너지 음료는 카페인 함량이 표시되어 있고 카페인이 함유된 청량 음료도 카페인의 함량에 따라서 고카페인 함유라는 표시와 함께 카페인 함량을 표기해야 하지요. 그런데 초콜릿 제품이나 초콜릿을 베이스로 한 디저트는 카페인 함량이 표시되어 있지 않아서 초콜릿 또한 카페인 식품이구나 하는 걸 자꾸 잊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초콜릿과 커피처럼 카페인을 몸 안에 마구 넣어주어 몸이 힘들어지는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오늘 커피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 왜 이렇게 잠이 안 올까 이런 말씀 하신 적 있으시죠? 바로 그런 날 어떤 걸 같이 먹었는지 곰곰이 한번 떠올려 보세요. 콜라, 초콜릿, 초코우유, 콤부차, 커피, 껌, 사탕 등등 카페인을 숨긴 의외의 음식들이 같이 섭취된 것이에요. 커피가 생각나실 때는 꼭 함께 먹는 디저트는 카페인이 없는 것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나쁜 궁합은 영양제입니다. 식후에 영양제 드실 때 커피하고 함께 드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같이 드시게 되면 방금 여러분들이 드신 종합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철분, 비타민, B군, 비타민 등 주요 영양분을 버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커피 속에 있는 카페인이 위장에서 흡수되는 걸 방해해요. 어떻게 될지 예상이 되시죠? 그 카페인 때문에 영양제 속 성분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으니 얼마나 아까워요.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영양제가 흡수되지 않는다니요. 영양제는 식사하고 함께 드시거나 식사 직후에 바로 드시고 커피는 식사 직후보다 열두 시간 지난 후에 드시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나쁜 궁합 네 번째 고기입니다. 고기는 또 왜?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리가 육고기를 섭취하는 이유는 흡수가 잘 되는 철분을 얻기 위해서이기도 하죠. 과일, 채소, 콩류, 곡류 같은 식물성 식품의 철분은 약 한 오 퍼센트만 흡수되고 고기나 생선에서 흡수할 수 있는 철분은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 우리 한국인은 주로 식물성 식품에서 섭취하는 철분의 양이 많기 때문에 철분이 부족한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니 육고기를 드셔서 철분도 부족함 없이 드셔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커피에 들어있는 탄닌과 카페인은 고기 속에 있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성분이에요. 철분과 커피의 탄닌이 결합해버려서 철분 흡수율을 반 정도로 낮춰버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해요. 더 안 좋은 것은 철분이 위장에 흡수되기 전에 카페인하고 만나면 서로 달라붙어서 소변으로 배출이 돼요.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잖아요. 그래서 철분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 고기 잘 구워 드시고 나서 입가심으로는 커피나 녹차 대신에 어떤 게 좋을까요? 식혜와 수정과가 더 좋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좋은 고깃집에 가면 디저트로 수정과나 식혜 주는 곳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굳이 커피 드셔야 한다면서 커피 시키시는 분들 보면 앞으로 알려드리고 싶으실 거예요. 지금 좋은 거 드시고 커피로 다 배출하시려는 거예요. 커피 한 시간만 지나고 드세요. 이렇게요. 오늘은 커피하고 궁합이 안 좋은 음식 알려드렸어요. 첫째, 술과 커피는 알코올과 카페인이 함께 우리 뇌를 속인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푹 자기도 어렵고 다음날 아침 어마어마한 숙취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둘째, 초콜릿 간식과 커피의 조합은 카페인 섭취 과잉으로 밤에 잠들기 힘드실 거라는 말씀드렸어요. 셋째, 영양제도 커피하고 함께 드시게 되면 주요 영양 성분의 흡수를 카페인이 방해하기 때문에 영양이 없는 영양제를 드시는 결과라는 점 말씀드렸어요. 네 번째는 고기 엄청 먹고 나서 커피로 입가심하게 되면 고기의 철분 흡수가 반토막 난다는 점 기억하시죠? 자, 이제 궁합이 정말 안 좋은 커피 마시는 습관 바꾸시고 조금 더 건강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참정보였습니다.